하는데?
노브랜드.
뭐하노? 누가 개념노트를 세려고 하는데.
노브랜드에서 석류 원액이랑 푸른 원액을 사서 먹었거든요.
살
풀은 배연이가 뭐.
풀은 진짜 약맛 나요.
나 원래
그걸 어떻게 먹는 거야?
나 무리수와 실수 봅시다.
저 푸른 원래 자두맛 아닌가?
네.
아, 어떤 어떤 분이 제 개념노트를 개념노트 세려가는데.
아니야. 난 안 실려서 가만히 왔다 이거.
내가 세렸어. 이 개념노트가 이건가?
그러니까 우리가 그동안은 유리수라는 걸 배웠는데 이제 무리수라는 게 나왔어요.
뭐야? 어, 그 내
유자 무자는 있다 없다라는 뜻이고, 유리수가 뭐가 있고 무리수는 뭐가 없는 걸까?
가림 아니야. 누가 누가 샀어?
알아요 이거?
노가리.
유리수는 뭐가 있을까요?
분수꼴로 나타냈어.
네, 맞아요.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거라서
없어.
비가 있는 수예요. 비. 우리 비 되게 예전에 배웠는데 몇 대 몇으로 나타내는 게 비거든요. 그 비를 분수꼴로 나타내면 비율이라고 해요. 예를 들어 이 대 삼이 있다. 이 대 삼이라는 것의 비를 비율로 나타내면 삼분의 이 이렇게 해서 나타낼 수 있거든요. 이 비율을 갖는 수를 유리수라고 해요. 즉 그래서 이렇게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을 유리수라고 하고, 그럼 분수꼴로 나타낼 수 없는 것이 바로 무리수가 됩니다. 없을 무자를 사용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무리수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 뜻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볼게요. 일단 무리수는 비가 없는 수, 비율이 없는 수라고 했어요. 그래서 분수꼴로 나타낼 수 없는 수를 무리수라고 해요. 분수꼴로 나타낼 수 없는 수, 이걸 무리수라고 하고, 우리 무리수에 대해서 또 다른 거 뭐 있었을까? 무리수라는 거 언제쯤 대놓고 용어는 배우지 않았는데 비슷한 걸 했었어요. 유리수와 순환소수 할 때. 순환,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라는 게 있었죠. 그건 바로 이렇게 무리수라고 해서 해요. 무리수. 그래서 그때는 무리수란 용어를 사, 사용하지는 않았으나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들 유리수가 아니고 이것들을 무리수라고 했었어요. 그리고 또 무리수에 뭐가 있냐면 우리 루트 이십오 이런 것들은 다 이제 유리수로 나타낼 수가 있는데 루트 이십육 유리수로 나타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김도현 뭐해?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 없는 수.
이런 것들을 무리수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유리수와 무리수를 구별하기 같은 것들이 이제 나오죠. 이런 유형에서는. 그리고 이제 유리수나 무리수를 계산했을 때 그 계산 결과가 유리수가 되는지 무리수가 되는지 그런 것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유리수와 무리수 이렇게 나타내지는데 무리수와 실수라고 했잖아요. 선생님 실수. 이 실수라는 것은 뭐일 것 같아요? 실수. 뭐예요?
어?
실수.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여기 나타나는 거.
수직선 위에 나타낼 수 있는 수 맞아요. 실수 수직선 위에 나타낼 수 있어서 대소 비교가 가능한 수고 좌표 평면에도 나타낼 수 있어요. 이 실수는 유리수랑 무리수를 뭐 하면 실수가 나올까요?
합쳐요?
합쳐요. 유리수랑 무리수를 합치면 실수가 나와요. 그래서 이 실수는 유리수랑 무리수 두 개로 구분을 할 수 있고, 여기서 이제 유리수는 더 구분을 합니다. 정수랑 정수가 아닌 유리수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해요. 정수는 또 양의 정수, 영, 음의 정수 이렇게 구분을 해주고요. 그래서 이렇게 실수는 다음과 같이 분류를 할 수 있고 유리수와 무리수를 통틀어서 실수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 나중에 실수 말고 어떤 수 또 배울까?
허수.
허수라는 걸 배워요. 나중에는 실수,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허수라는 것을 배워서 이, 이렇게 수의 영역이 더 확장돼요. 유리수와 무리수가 있는 게 아니라 그거 외에 존재하지 않으나 그냥 어떤 정의를 해놓은 거예요. 이런 것도 있다라고 인위적으로 만들어 놓은 수들을 배우게 되는 거예요. 그 공통수학 원 과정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실수는 다음과 같이 분류하고, 실수 계산할 때 이거 유리수가 될지 무리수가 될지 이거 참고로 합시다. 이거는 참고로. 이거 참고는 그냥 보세요. 일단 유리수랑 무리수를 더해요. 뭐가 될까요? 유리수가 될 것 같아? 무리수가 될 것 같아?
무리수.
거기.
무리수가 된다. 유리수는 소수점 아래에 일정한 곳에서 딱 끝나는 게 유리수예요. 그쵸? 뭐 순환 소수라고 치면은 순환 막 쭉 이제 반복되는 그런 배열이 생길 수도 있긴 하지만요. 다음 무리수는요? 무리수는 어때요? 그냥 굉장히 길게 계속 나오는 거죠. 이렇게 됐을 때, 어, 왜?
네?
왜 아 했어요?
아니.
아니에요? 응. 유리수랑 무리수를 더했을 때 계산 결과가 유리수가 될까 무리수가 될까?
무리수.
무리수다. 무리수다.
똑똑해.
싫어요.
하고.
와, 레전드.
그럼 이거 물어볼게요. 무리수랑 무리수를 더하면요?
유리수.
무리수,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예요.
와,
이걸 더하면 유리수가 될까?
레전드 대황.
무리수가 될까?
미안.
이거 무, 누가 유리수라 했, 무리수라 했나? 누구였어?
왜요?
대현이야?
네.
자, 이거 무리수가 된다?
무리수 또는 영.
야, 똑같아.
와,
무리수 또는 영 좀 아쉽습니다.
컷.
것, 것, 것.
어우, 대황 칠 빼버려.
무리수가 될 수도 있고 유리수가 될 수도 있어요.
순환하지 않아도 결국엔 합쳐지.
무리수가 될 수도 있고 유리수가 될 수도 있어요. 어떨 때, 그러니까 무리수인 거는 뭔가 느낌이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이제 딱딱 안 맞을 때, 뭔가 더해서 십이 되거나 이런 영이 안 만들어지고 뭔가 딱딱 안 맞을 때 그렇게 무리수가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유리수가 될 수도 있을까? 예를 들어서 루트 삼이라는 무리수가 있어요. 그리고 마이너스 루트 삼이라는 무리수가 있어요. 이 무리수들을 더하면 어떻게 돼요?
영.
그치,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영이 돼서 유리수가 될 수 있고, 그럼 영 아닌 유리수도 가능할까? 영 아닌 유리수?
삼 마이너스.
어, 그런 식으로 가능합니다. 이거 두 개 둘 다 무리수입니다. 이 무리수를 더하면 어떻게 돼요? 루트 삼이랑 마이너스 루트 삼은 소거가 되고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일을 더하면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영이 아닌 유리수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무리수 또는 유리수가 되니까 요런 거 조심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유리수 곱하기 무리수는 어떨 것 같아요? 유리수가 될 것 같아요? 무리수가 될 것 같아요? 유리수 곱하기 무리수.
무슨 말이야?
무리수
무리수? 무리수요?
또는 유리수.
또는 유리수?
와, 똑똑해. 와, 와, 비타항상.
와, 대황. 깐지.
유리수와 무리수를 곱해요. 아직 곱셈을 계산하는 거는 우리가 지금 학습은 안 했어요. 이번 과정, 이번 학기에는 학습을 안 했으나 미리 학습한 친구들은 알 거예요. 미리 학습한 학생들은 이렇게 무리수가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무리수와 유리수를 곱했을 때 이렇게 유리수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 그런 것들도 이제 할 수는 있을 거예요. 나중에. 영을 곱하면 영이 되니까 유리수가 될 수도 있고요. 무리수 곱하기 무리수는 어떨까요? 이것도 지금 과정에서 하는 건 아닌데 무리수와 무리수를 곱하면 유리수가 될 수 있을까?
와, 대황. 네.
어? 이것도 유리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리수 또는 유리수예요.
역시 대황.
기나요.
대박 대박.
유파이 중삼 설리 정신 나가자.
어떨 때, 어떨 때 유리수가 되냐면 곱셈 공식 아직 배우지는 않았어요.
치감.
곱셈 공식 배우지는 않았는데 이렇게 루트 이 마이너스 일, 루트 이 플러스 일이라는 두 수를 곱했을 때 이거 이제 계산은 그냥 딱 해보면 이렇게 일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유리수가 되는 상황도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언제나 무리수가 되지 않고 유리수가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이런 것들 좀 조심해줘야 된다고 지금 참고로 얘기를 한 거고, 우리 무리수를 수직선에 나타내는 거는 장담하고 정말로 시험에 무조건 나옵니다. 무리수를 수직선에 나타내기.
삼각형.
응. 삼각형으로 나올 수도 있고 원으로 나올 수도 있고 사각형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한 문제 무조건 나올 거예요. 무리수를 수직선 위에 나타내기. 아까 나연이가 실수 이, 이 대답했을 때 수직선 위에 나타낼 수 있는 수라고 했었어요. 유리수는 수직선 위에 나타내는 거 어느 정도 할 수는 있어요, 우리가. 근데 이 무리수마저도 수직선 위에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무리수를 수직선 위에 나타내는 것을 볼게요. 아, 이거 고등학교 때 얘들아 안 쓰거든, 이 개념? 저 내용 자체를 이제 고등학교 때는 다루질 않아요. 근데 진짜 딱 중학교 내신에서만 나와요, 저 문제. 그래서 중학교 내신에서 나왔다. 이 문제를 틀리면 자책하세요. 앞으로. 그냥 하루만 자책하세요, 하루만.
어. 어.
한 나온 백 점 받아야 될 거 아니야.
다행인 거는 중간에 과학이 안 들어간대요.
어.
왜? 왜?
아, 맞다.
왜? 왜 안 들어가?
그거 들었어. 그거 과학.
중간 무슨 과목 보는지 알아요, 그러면?
세 과목밖에 안 돼.
국어랑
세 개? 국어, 수학, 영어? 국수요?
근데 세 개 볼 거면 왜 이틀에 걸쳐 보는 거예요?
아
일만 안
하루에 두 개, 하루에 하나.
하루에 다. 어, 그러게요.
근데 기말에는 기말에
개꿀.
선호하면은 뭐 거의 그냥 집 가는 거 아니야?
진짜 많아요.
개꿀.
기말 한 일곱, 여덟 과목 되나요?
설마요.
그럴 것 같긴 해.
한문이랑 가정 이런 거 들어있으면 그냥 진짜
한, 한문은 보겠지.
아니, 가정은 없어. 아, 근데 뭔가 사회가 있을 것 같아서.
드라 발랍니다.
사회 역사.
그
사회
사회 있지
단위,
있지.
사회.
단위수가 많은 과목 있죠.
음, 국어
일주일 동안 그 수업 시간이 가장 많은 과목이 뭐예요?
국어,
여섯 과목.
국어?
국어
국어랑
너 여섯 과목이야?
사회?
수학이랑
아마?
우린 두 개인데.
그런 과목들 점수를 잘 받아야 돼요. 내신 성적이 높으려면.
쉽겠지, 두 개.
수.
어 사회 잘못 걸렸는데.
역시 대현. 와, 역시 대현이.
볼게요. 이제 무리수를 수직선 위에 나타낼 건데,
설리중 설리중 좋아.
아, 사회, 아, 일곱 개?
나타내는 원리는, 여기서 사용하는 원리는 일단 기본적으로 피타고라스 정리를 사용하고요. 꼭 원에 대한 문제가 나온다면 이제 원의 둘레 길이 구하는 공식을 사용해요. 일단 피타고라스 정리 혹시 모르는 사람 있을까요? 피타고라스 정리.
피타고라스 정리가 뭐죠?
뭐였? 아, 나연이 모르나요?
비제곱 마이너스 아이씨.
이름 아이씨가 뭐야?
<laughs> 얘는 왜 모르냐?
그거는 그건 판별. 아, 그거 너 마이너스인지
예매 화이팅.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로 나온다고?
플러스인지 헷갈려가지고 시험 다 틀렸.
이거 많이 힘들구나.
아, 이거 그려둔 거 있어요.
많이 힘들지?
피타고라스 정리요?
아니요?
무리수를 수직선에 나타내는 거?
네.
아, 힘들어.
대현아, 다섯 개나 훔쳐 먹어놓고 뭘 힘들어.
아니.
음,
사탕 하나하나가 너무 무거워서요.
아니, 그러면 왜 먹은 거야?
다섯 개 들기 무거운데.
그러니까 피타고라스 정리 그거였어요.
다 넣어놔. 그걸?
직각삼각형에서 저 세 변의 길이에 관련된 그런 공식이었는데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가장 긴 변, 빗변이죠. 이 빗변의 길이를 제곱한 것은 이 직각을 끼고 있는 두 변, 직각을 끼고 있는 나머지 두 변의 길이를 각각 제곱해서 더한 것과 같다. 이게 피타고라스 정리였고 이걸 사용하거나 혹은 원의 둘레의 길이를 사용할 거예요. 여기 문제에서는. 혹은 원의 반지름의 길이는 모두 다 같다를 활용하는 문제들도 있어요. 그래서 유형이 조금 여러 개 있어서 기본적으로 얘기해주는 것만 일단 해줄게요. 피타고라스 정리. 가장 많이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거. 무리수를 수직선에 나타내는 거는 도형의 길이를 재서 그걸 수직선에다가 찍어내면 되는 거예요. 일단 기본적인 원리는 그래요. 그래서 일단 가장 무난한 문제는 직각삼각형이 주어졌을 때 그 직각삼각형의 이제 빗변의 길이가 무리수로 나오게 될 건데 그 빗변의 길이를 활용해서 수직선 위에 이제 찍어서 나타내는 거야. 그래서 직각삼각형을 하나 이제 생성해줘요. 이 직각삼각형에 직각을 낀 두 변의 길이는 둘 다 이제 유리수로 나올 겁니다. 유리수와 유리수가 되는데 빗변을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구했을 때 무리수가 돼요. 그래서 그 구한 것의 길이를 루트 m 이렇게 나타내 볼게요. 루트 m 싫은데 그냥 m 했으니까 어쩔 수 없다. 이렇게 나타내 볼게요. 저 루트 m을 사용해서 이제 어떤 수를 우리가 이제 수직선에 올려놓을 수 있는 거고, 이 빗변의 가장 끝에 수직선에 찍혀 있는 부분이 있어요. 빗변 아래쪽에 수직선에 있는 어떤 한 수와 만나는 부분이 있어요. 여기 있는 수를 우리가 A라고 해볼 거예요. 여기에 대응하는 수를. 그러면 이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길이를, 이거 기억나니? 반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렸던 거. 반지름으로 하는 원을 그려요. 중심이 지금 점 A에 대응하고 있고 여기 A라는 수에 대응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M인 원을 이런 식으로 그릴 수가 있는데, 그걸 그렸을 때 이제 수직선과 딱 만나는 부분이 생겨요. 여기 만나는 부분. 여기에 대응하는 수가 어떻게 되냐면 A에서 A에서 루트 m만큼 더 큰 수, 오른쪽에 있으니까 루트 m만큼, 이 길이 루트 m이죠. 더 큰 수다라고 해서 a 더하기 루트 m 이렇게 표현할 수 있었고, 만약에 이 원을 그리는데 이 수직선에 오른쪽이 아니라 A로부터 이제 왼쪽이 되는 요 부분에다가 찍고 싶어요. 아, 좀 안 맞을 것 같다. 약간 이렇게 찍고 싶어요. 이렇게 찍어줘요. 그럼 이렇게 찍어줬을 때 여기에 대응하는 수는 A에서 루트 m만큼 작은 수를 찾아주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루트 m 이렇게 해서 표현을 해주는 거였어요. 이게 기본적인 방법이었어요. 그럼 한동안 정신 차려.
네.
그러면 아무거나 한번 해볼게요. 뭐가 있을까? 나 루트 삼십사 마이너스 이라는 수가 있다고 할게요. 이거 유리수예요? 무리수예요? 일단 유리수는 아니죠. 루트 삼십사를 꺼낼 것이 없기 때문에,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가 없기 때문에 무리수인데, 이 무리수를 수직선 위에 올려놓을 거야. 그러면 빗변의 길이가 루트 삼십사가 되도록 세팅을 좀 해줘야 돼요. 어떤 직각삼각형을 만들되 빗변의 길이가 루트 삼십사가 되도록 세팅을 해줘야 되는데 어떻게 세팅할 수 있을까? 삼십사. 그러니까 선생님 일부러 쉬운 수로 했어. 제곱수 두 개를 더한 거거든요. 무슨 제곱과 무슨 제곱 더한 걸까?
삼이랑 오백.
맞아요. 삼의 제곱 구와 오의 제곱 이십오를 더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직각삼각형을 그려줄 건데요.
그냥 막 이십 배.
이 직각삼각형을 하나 그렸어. 어머, 뭔가 삐뚤었어. 이 직각삼각형을 하나 그렸어요. 이렇게 그려놓고 어디가 긴지 짧은지 구분이 안 돼서 한 번만 더 그릴게요. 원대한 정신 차리고 있니? 원대한 정신 안 차리고 있어요?
네.
아주 열심히 보고 있네.
역시
완전 눈에 개꺼매.
이십오랑 구를 더하면 삼십사가 나오기 때문에 두 변의 길이, 직각을 낀 두 변의 길이를 오랑 삼으로 설정해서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를 적용하면 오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 이것의 제곱근을 구한 거, 양의 제곱근을 구한 게 빗변의 길이다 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루트 삼십사가 만들어지고요. 그다음 루트 삼십사 마이너스 이를 해줘야 돼. 그러면 항상 기준점을 뭐로 잡냐면 이 기준점 있죠. 이 기준이 되는 점을 무리수로 잡는 게 아니라 빗변을 무리수로 설정하고 기준이 되는 점은 유리수로 설정해 주셔야 돼요. 유리수로.
만약에 이렇게 뭐 유리수가 달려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하면은 기준점을 원점으로 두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루트 삼십사 마이너스 이를 선생님이 순서만 잠깐 바꿔볼게요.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삼십사로 이렇게 바꿔서 나타냈어요. 여기서 나타내는 요 값이 바로 기준점이 되는 거고요. 그 바로 뒤에 나오는 이 부호가 의미하는 게 방향이에요. 오른쪽으로 떨궜냐 왼쪽으로 떨궜냐 이거 방향을 의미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삼십사를 표현하려면 여기 있는 이 기준점을 마이너스 이로 놓고 해줘야 된다는 거야. 마이너스 이로 놓고. 그럼 루트 삼십사를 더했어요. 커졌다는 거지. 오른쪽으로 떨어뜨려야 돼요. 여기가 원의 중심이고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삼십사인 원을 그리는데 왼쪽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오른쪽으로 떨어져야지 그 대응하는 수가, 여기에 대응하는 수가 바로 마이너스 이 더하기 루트 삼십사가 나온다는 거야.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모든 무리수를 수직선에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약간 불편하지만 이렇게 하면은 표현해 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기준점을 유리수로 만들고 더 기준점보다 오른쪽에 있으면 플러스 얼마, 기준점보다 왼쪽에 있으면 마이너스 얼마, 이런 식으로 무리수를 수직선에 나타내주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가장 심플한 한 유형이고요. 네모로, 그러니까 사각형으로 나와 있을 수도 있어요. 사각형 찾아줄게요. 백, 백구십육 번 갑시다. 백구십육 번 보세요. 아, 싫어. 백구십오 번 가. 백구십오 번이요. <laughs> 백구십오 번에 넓이가 십사, 넓이가 오인 정사각형이 주어져 있고, 문제 보시면요.
헐.
점의 좌표도 궁금하지만 길이도 물어보고 있어요. 일 번하고 이 번에서. 요거 일단 대응하는 점 피큐알에스에 대응하는 점은 싹 다 찾아보세요. 여기는 직각삼각형의 빗변이 무리수가 되는 게 아니라 정사각형의 한 변이 무리수로 나올 겁니다. 그리고 기준점 어디 있는지 찾아서 오른쪽으로 떨어뜨렸는지 왼쪽으로 떨어뜨렸는지 그걸 봐야 돼요. 야, 너네 용강중 달력 나왔지?
네.
그거 개별로 나눠줬어요?
네.
그거 선생님이 이 학년 애한테 하나 이렇게 세빌 거긴 한데요. 혹시나 필요 없으면 주, 줘도 돼요. 그거 필요 없으면 줘도 돼.
아, 저 필요해.
아, 그래요? 나오 필요하니?
네.
왜 필요해, 너네?
저 그거 보면서
봐야죠.
그래?
방학이 언제고.
이 학년에
언젠지 확인해야
아, 그래? 이 학년한테 세벼야지 뭐.
왜 보냐 이거.
아이.
성분은 성분이
쟤, 쟤 되게 좋은 자리에 앉아가지고 맨날 기대서 있는다? 좋은 자리에 앉아서.
역시 대왕.
야,
이 포지션은 대황.
인정.
대현아 신격화 받으니까 좋아.
대왕 신격화.
마땅히 받아야
이런 감히 신을 음해하다니.
역시.
야, 준호랑 너랑 어떻게 연락해, 대현아?
메시지로. 메시지.
걔 카톡 해, 안 해?
아, 카톡 안 해가지고 카톡방 안 들어온 거구나.
카톡 해요, 안 해요?
콜롬비아 University.
콜롬비아.
뭐야, 지금 얘기한 거야, 안 한 거야?
음, 몰라요?
너 뭘, 너 뭘로 소통했는데?
몰라요.
걔 시험 봤다고 한 거?
몰라요. 카톡을 안 보내고 메시지로 보내서 메시지로 답장했어요.
정답 내놔.
아.
옛날에 내가 메시지 보낸 거 십구 선 네.
아, 아깝다.
옛날에 나 메시지 보냈는데 그때 일베 드립 치지 않았어
그만 좀 하세요.
네?
나.
아니요, 김도요, 김도요.
뭘 보냈는데?
네? 아니 저 대현이한테 메시지 보냈는데 대현이가 저보고 일베 드립 쳐서.
어?
예?
진짜예요?
전 그런, 그런 적이
대현아, 그럼 아니지.
태연이 커뮤니티.
없습니다.
아니
전 일베가 아닙니다.
어
아니 뭐가 아니야.
너가 아니면은 너가
수민이 안 해?
아니요, 아니요.
아니면은 제인이도 아니란다.
안 해, 안 해요? 근데 이거 했니?
그래, 너가 아니면 김현주도 아니고.
어, 책 찢어지는 소리 났어.
대현이 뭔가 진짜 깔끔하게 쓸 것 같은데.
저도
이상한 낙서 빼면
그럼 수직선 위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 어떻게 구해요, 혹시? 알아요?
절대값 더해서.
모르겠습니다.
절대값을 더해서?
두 점 사이의 거리요?
네.
아, 긴 거에서 짧은 거 빼면 되나?
그건 두 점 사이가
긴 거?
큰 거였어.
그, 네, 값 큰 거에서 작은 거
큰 값에서 작은 값 빼면 돼요. 맞아요. 작은 값에서 큰 값을 빼서 절대값으로 나타내도 돼요.
원대연의 함수.
근데 이거 기준점 찾는 거는 빗변의 끝이나 정사각형의 끝이 수직선에 닿아져 있는 그 부분을 봐야 돼요. 요 점이 기준점이고요. 작은 정사각형은 여기가 지금 꼭지점이 닿아져 있는 이 부분이 기준점이에요. 그럼 큰 정사각형은 원점에 닿아 있고, 그 다음에 작은 정사각형은 칠에 닿아 있어요. 이렇게 닿아 있고 넓이가 각각 십사와 오라고 했기 때문에 이거 한 변의 길이 좀 구합시다. 한 변의 길이 어떻게 돼요? 넓이가 십사인 놈은 한 변의 길이가 루트 십사가 되고요.
넓이가 오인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루트 오가 돼요. 그래서 이거를 오른쪽 왼쪽으로 지금 각각 막 떨어뜨려 놨죠. 그러면 여기서 왼쪽으로 떨어진 놈부터 볼게요. 점 P에 대응하는 수. 여기 원점에서요. 이 길이 루트 십사였어. 루트 십사만큼 작은 놈이 바로 P가 돼요. 점 P에 대응하는 수가 돼요. 그럼 점 P에 대응하는 수는 영 마이너스 루트 십사니까 마이너스 루트 십사 이렇게 해서 찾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점 Q인가요? 그 다음 거는 점 Q에 대응하는 수는 어떨까? 얘는 떨어져 있어야 되는 선생님 그리다 보니까 붙였어. 점 Q에 대응하는 수는 어때요? 영에서 루트 십사만큼 커진 수죠. 큰 수죠. 플러스 루트 십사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점 R에 대응하는 수는 어때요? 칠에서 기준점이 칠이었어요. 대응하는 수가. 칠에서 루트 오만큼 작은 수다라고 해서 칠 마이너스 루트 오로 나타낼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S죠. R, S. S에 대응하는 수는 어때요?
칠 더하기
기준점 칠에서 루트 오만큼 커진 수이기 때문에 칠 더하기 루트 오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그럼 여기 피큐알에스, 그러니까 삼, 사, 오 번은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옳지 않은 거 하나 있어요. 삼, 사, 오 번 중에서. 뭔데요?
사 번이요.
사 번이 옳지 않습니다. 그럼 일 번은 옳니 안 옳니? A에서 Q까지 길이래요. 어? 이 길이 루트 십사잖아? 루트 십사겠죠? 그러면 이 길이도? 일 번 맞고요. 이 번 루트 오 맞아요? 이에스의 길이도? 그래서 한 번 더 물어볼게요.
네.
그러면은. 근데 이런 건 어떻게 구해? 만약에 만약에요. 피큐의 길이를 물었다. 지금 과정에서 안 나오거든요. 덧셈 뺄셈 나오는 과정에서 나와요. 이거는. 피큐의 길이를 물었다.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를 물어본 거예요. 뒤에 나오는 방법이지만 연산 계산 방법이지만 할 수는 있어야 돼. 수직선 위에서 맞아요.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거는 큰 점, 큰 값에서 작은 값을 빼주세요. 더하는 게 아니라 빼주세요. 빼주면 루트 십사 빼기 마이너스 루트 십사가 되고, 그래서 이제 나중에 계산 과정을 배울 건데 이 루트 십사라고 해서 이렇게 길이를 물어보는 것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참고해 주시고, 그 다음에 실수와 수직선은 얘기만 하고 넘어갈게요. 실수와 수직선은 일단 모든 실수는 수직선 위에 다 자기 자리가 있어요. 그래서 자기 자리가 있어서 꼭 한 점에 대응하게 돼요. 그러면 이제 실수 중에서 야 무리수 니네만 남고 유리수 꺼져 하고 유리수를 빼버렸어. 그러면 여기 실수가 실, 수직선이 꽉꽉 메워져 있을까? 구멍 뚫려 있을까? 네, 맞아요.
뚫려 있어.
자기 자리가 다 있는 것이기 때문에 유리수나 무리수만 있다면 수직선을 꽉꽉 메울 수가 없어요. 구멍이 뚫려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두 수가 있어요. 두 수 사이에 무수히 많은 실수가 있다. 동의해요? 안 동의해요? 두 수 사이에.
맞죠? 맞죠?
맞죠?
실수 무수히 많이 만들 수 있는 거 알아요?
순환소수, 순환소수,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인데 자리, 소수점 아래 자리만 계속 바꿔대면은 무수히 많이 만들 수 있어요. 그럼 두 수 사이에 무수히 많은 실수 가능, 유리수 가능, 무리수 가능, 정수 불가능. 왜요? 왜 정수 불가능이요?
정수는 이랑 삼분의 정수.
그냥, 그냥 정수 개수는 무수히 많은데 어떤 두 수 사이에 있는 정수는 개수가 제한되어 있어요.
한정적인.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수히 많은 이라는 말이 정수 앞에 붙었다 하면은 이거 주의 깊게 보세요. 오답일 가능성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정수 앞에 무수히 많은이라는 말이 붙으면.
수직선은 무수히 많은 정수가 있다. 어, 오답인가?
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laughs> 아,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일 퍼센트이긴
정수 나오면 그냥 틀린 거 치고.
아, 그래, 그래서, 그래서 구십구 퍼센트라고 해놓은 건데 일부러. 자, 이거 용강중 기출문제였습니다. 삼십육 쪽 봐보세요.
일곱 시.
여기서 용, 용강중 기출문제 선생님 보여, 말해줄게. 용강중 기출문제로 나왔던 게 이백십팔 번 용강중 기출이었고요.
이거
맞췄다.
이거 어차피 숙제니까 그냥 용강중 기출이었구나 하고 보시면 돼요.
지금 뭐야?
이백이십 번 작년 기출이었어요.
아이고.
용광
할만해요?
근데 풀기 싫게.
풀기 싫게 생겼어.
이백이십삼 번 예전 완전 과거의 기출이었어요.
이게 뭐고?
아, 이거 이거 이거.
<laughs> 그래서 이백이십칠 번 기출이었습니다.
그냥 해.
이건 괜찮은데?
야, 용강중 이거 센 C 단계에서 많이 냈나?
할만한데?
그동안? 왜 이렇게 여기 비, 기출이 많, 많이 들어있지? 아무튼 그래서 이런 것들이 기출문제였었어요.
네.
그래서 사실 이 센 C 단계까지 좀 정복할 수 있으면 좋다. 학교 시험 보기 전에.
이야.
우리 이제 남은 시간 동안 위클리 테스트를 볼 건데요. 오늘 솔직히 이거 쉬, 쉬운데 제발 헷갈리지만 마. 뭔 말인지 알아?
클리닉.
제곱근 구할 때 막 루트 있는 더러운 수 정리 안 하고 제곱근 구하지 마세요. 진짜.
어...
괜찮아.
안 되잖아.
나빠요.
괜찮아.
제가요?
끝나고 클리닉 들어가.
옮긴다.
클리닉 보이콧.
수영이다. 클리닉 보여.
이거 쭉 가져가 보세요. 쭉, 쭉 돌리세요.
왜 꽈이지?
쌤, 클리닉
마지막 보이콧 해야지.
아, 객관식이야?
맞아.
언제 해요?
어, 뭐야?
언제 하냐고요? 어, 어, 아직 정하진 않았.